공유가 있어요. 이 공유하기를 클릭해서 블로그를 클릭하게 되면 이 블로그로 크랩, 공유, 퍼가기가 적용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올라가는 걸 어떻게 확인하냐? 설정을 클릭하게 되면 블로그글 보내기 숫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가 올라가는 걸 저희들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안녕하세요. 체험단 시대 담당 컨설턴트 강사 동진쌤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강의를 할 때면 정말 많이들 물어보시는 블로그 지수와 노출에 대한 부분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블로그 글을 발행하고 나서 블로그 노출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에 대해서 준비해봤는데요. 평소에 블로그 글만 발행하면 끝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블로그 발행 후에도 노출에 도움되는 것들이 있어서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블로그에는 글이 발행되고 나서도 그 이후에 반응도를 계속해서 체크하는 반응도 점수라는 것도 존재하고 있어서 그 반응도를 높이기 위한 행동들과 준비들이 저희들이 해야 합니다. 그럼 블로그의 반응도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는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좋아요도 반응도일 거고요. 그 이후의 반응도인 댓글도 반응도, 그리고 내가 대댓글을 달아본 것들도 반응도, 그리고 이 블로그에 머물고 있는, 체류하고 있는 시간들, 그리고 스크랩과 공유들 부분까지도 전부 다 반응도에 해당하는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런 반응도를 통해서 블로그의 노출과 품질이 더욱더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필수로 저희들이 권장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 글을 발행한 후에 블로그 점수나 노출도, 반응도를 높일 수 있는 4가지 행동들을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은 꼭 저장하셨다가 블로그 운영하실 때 성장에 꼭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알려드리면 블로그 글을 발행하고 노출 점수를 올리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는 일반적으로 블로그의 네이버가 글을 발행하게 되면 즉각적으로 반영되는 것이 아니라 3시간, 6시간, 하루 이틀 순차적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반영되는 것들이 다르고 노출되는 순위도 조정되는 것들을 저희들은 보게 돼요. 그래서 발행 전에도 미리 저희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로그인하셔서 글쓰기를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발행 전 행동들이 있어요.
제가 이렇게 했고 사진도 따라 가정을 해보고 발행을 한다라고 클릭할 때 바로 발행을 누르는 게 아니라 먼저는 전체 공개로 되어 있는 게 아닌 이웃이나 서로 이웃으로 먼저 공개를 해주길 추천드려요. 이웃으로 공개해줘서 반응도, 좋아요라든지 댓글이라든지 대댓글이라든지 스크랩이라든지 공유, 다른 SNS로 공유한다든지 이 네 가지에 대한 행동들을 미리 하시는 걸 저희들은 권장드리고, 그걸 하신 후에 다시 전체 공개로 그때 수정하는 걸 권장드리고 있어요. 근데 발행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고요. 일반적으로 그럼 이 반응도를 높이기 위해서 오픈 채팅방에서 소통하는 사람들을 늘릴 수도 있고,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 이웃을 찾아가서 댓글이나 스크랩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능하다라고 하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 한 블로그 아이디로 블로그 계정을 3개까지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직접 하는 것도 가능하세요. 제가 직접 하는다라고 가정을 해서 한번 제가 예전에 발행했던 글로 반응도 올리는 방법을 4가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저희가 좋아요랑 댓글이 중요하다 그랬고요. 스크랩도 중요하다 그랬죠. 근데 댓글은 댓글과 대댓글을 포함한 6개 이상 정도만 돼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스크랩도 어떤 블로그에 가게 되면 많이 있는 것도 있는데 많이도 필요 없고요. 1개 이상만 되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썼던 걸로 반응도를 올렸던 걸 한번 가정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공감이 보이죠? 이 공감을 클릭해 주시거나, 그리고 오른쪽 클릭하게 되면 이 댓글들이 보이는데, 사실 여러 댓글들이 달렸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반응도를 올리기 위해서 제가 했던 행동들이 먼저 댓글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여기 보면 매승다라는 아이디랑 배부르라는 아이디가 있는데, 다른 사람이 블로그의 계정이지만 사실 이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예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다른 블로그로 댓글을 달고 거기에 대댓글, 본 계정으로 대댓글을 달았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댓글도 채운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점점점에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클릭을 하게 되면 공유가 있어요. 이 공유하기를 클릭해서 블로그를 클릭하게 되면 이 블로그로 확인을 누르는 순간 스크랩, 공유, 퍼가기가 적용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한 번 이상만 하셔도 블로그가 공유되는 정도로 아, 되게 좋은 블로그의 글이구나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꼭 하는 걸 권장드려요. 그래서 확인 누르면 스크랩이 하나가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 올라가는 걸 어떻게 확인하냐? 설정을 클릭하게 되면 블로그 글 보내기 숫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나가 올라가는 걸 저희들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네 번째로 또 중요한 게 다른 SNS, 퍼갈 수 있는 다른 SNS 외부 그 사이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공유해 주시길 꼭 추천드려요.
점점점을 클릭하셔서 만약에 카페일 수도 있고 오픈 채팅방일 수도 있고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외부 링크나 이런 걸로 공유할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더 반응도, 내 글을 볼 수 있는 반응도를 높일 수 있는 행동들이기 때문에 네이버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반응도를 위해서 꼭 이 행동들을 할 수 있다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총 4가지 블로그 글을 발행하면서 노출 점수 올리는 4가지 방법들을 보여드렸어요. 제가 이 방법을 꼭 활용하셔서 블로그를 빠르게 성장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laughs> 그래서 성장하는 블로그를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블로그 컨텐츠들로 찾아뵐 테니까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꼭 좋아요나 댓글이나 알람 설정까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